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어, 녹화를 시작했기 때문에 전섭 유기전 공유 안 됩니다. 아, 전섭 연결되었냐고. 전섭 연결 안 돼 있어요, 유기전. 저 지금 이제 기린하고 주작 지국 만들러 가고 있습니다. 재료는 지금 봉서 두 개하고 캉 이십 개, 화염천 오십 개, 그리고 주작부 이게 끝이죠? 아, 항상 가면은 뭔가가 잘못돼 있어서 어! 방고 방고! 아, 방고! 아! 실수할 뻔했어. 아, 요번에는 그냥 에러 없이 두, 세 번째니까, 세 번째니까 에러 없이 그냥 딱딱딱딱 가기 위해서 요번에 다 준비했어. 깔끔해, 깔끔해. 요번에 절대 그거 없다. 아, 광목 안 만들어! <laughs> 안 만들 거야. 어, 살배 직변했네. 아, 서, 이백사십, 이백사십. 어제 이백사십 찍고 잤어요. 그거 태양 깠는데 태양 그냥 기태 나왔습니다. 아니, 무슨 소리예요. 방금 여기 있다고 앞에 나와서 어? 전징 안 됩니다. 어, 야, 야, 뭐야. 큼큼. <laughs> 세 번째지만, 세 번째지만. <laughs> 아, 할 때마다 되게 어색하네요. 지금 그러면은 스택 그냥 처음에 그냥 오림 찍으면 돼요. 템 하나도 없는데 지력 하나도 안 찍고, 오, 생명은? 생명은 안 찍고? 아, 이억 오천이요? 아, 까도 백 퍼센트 장갑밖에 안 나올 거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주작 없이 키기로 했어요. 열받아. 광호 안 만들어요, 광목? 아, 나와서 봐서 좋으면. 항상 하는 말이지만 어떤 사천왕이든 진짜 제가 사냥하는 사냥터에서 더 빨리, 더 효율적으로 잡을 수 있다 그러면 할 거예요. 근데 이제 광목밖에 안 남았고 광목이 더 좋으면은 해야죠. 더 좋으면. <laughs> 생명 안 찢어도 돼요? 그냥, 그냥 어디였어? 코라방 어떻게 찍었어요? 그냥 올, 오림 찍었어요? 부들부들. 십칠억이에요. 이십억 단 까야 되는데 아, 경험치 안 먹이려고요. 아, 그래도 제가 가지고 있는 사천왕 중에서 제일 평렙이 높은, 평렙이 아니지? 제일 스탯이 많이 준 사천왕이 될 것 같아.
나 치아 들어가 줄 수 있어.
지금 버스가 없어?
음.
아저씨 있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야.
택시 타고 나가자, 찬이야. <laughs> 나 잠깐 뭐 하고 있어서. 안녕하세요. 태워다 달라서. 마 이천에 오림했어. 노템인데? 노템인데 이천 했어요? 제일 낮은 애가 제일 처음 만들었던 기린 이백오십짜리하고 현무 이백이십칠짜리.
오렘 찍고 오렘, 얼음의 골병사? 부들부들. 선택. 이백오십, 이백오십짜리로 했을 때 제일 스탯 많이 받는 게 뭐 육백구, 육백구십육? 육백구십육? 이랬었나? 아, 요즘 캉이 너무 비쌌어. 캉 화염상이 너무 비쌌어. 주작부 진짜 비쌌어. 열받아. 템포 한 바이 사천. 아, 그럼 이천 한 다음에 그냥 올인 하면 되겠네, 그럼? <laughs> 어? 자연스럽지? <laughs> 나 분명 누르기 전에 알았어. 누르기 전에 눈치챘어. 당지국 이름 좀 생각해야겠다. 주작바 너무 비쌌어. 진짜 진작에 한 칠, 팔억 할 때 샀어야 되는데 너무 비쌌어. 부들부들. 나 다, 다 지국하나봐. 열받아. 제가 정말, 정말 사랑하는 우리 짱주작잉. 복명음으로 썼던 이 친구를 격수로 썼던 적 한 번도 없거든요. 제가 초보 때부터, 초보 때는 아니지만, <laughs> 어, 주작 만들고부터 복명음용으로 썼던 거라 제 꿈이 파멸자에서 혈부랑 악면을 먹는 거였는데 도, 이게 너무, 너무 떨어져서 가격이 그 파멸자는 별로 안 잡았던. 그래서 우리 주작이가 그래도 복명음 많이 써서, 써줘서 되게 잘 써먹었는데 혈, 혈부 진짜 비쌌거든 예전에. 지금은 좀 그래요. 만렙 안 찍었습니다. 기린 이백사십 대 전직하는 거예요. 스탯 차이 별로 안 나니까. 육십 초반대? 어, 기억이 안 나요. 제가 파고에다 올렸는데 기억은 안 나네요. 저 그러면은 그냥 후다닥 전직하겠습니다. 스샷 찍어야지. 혈부 스킬, 혈부는 거의 전투력용이에요. 스킬 쓰려면은 차오도끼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게 되게 좀 그런 게 백삼, 백삼 한다 한다. <laughs> 아니요, 안녕하세요. 이 되게 진짜 비싼 거잖아요. 예전부터 처음 했을 때부터 느낀 거지만 정말 정말 비싸고 신중하고 막 그래야 되는 건데 진짜 이렇게 전직 딱 누르면 그냥 전직이 돼버려. 되게 뭔가 허무하달까? 아, 엠피 천이네, 천? 백사님, 백사님 주작이가 입고 있던 거 이거 니 거잖아요. 태갑투요, 태갑투요 가지고 있습니다. 깜빡했어. 가지고 있었어. 아, 늦었습니다. 자, 스택 그냥 오림 찍으면 되는 건가요? 진짜 오림 찍는다. 부들부들. <laughs> 지국이라니 내가.
만화 줘야 편해요? 아, 이천, 진짜 이천, 이, 지금 이 상태로 이천 줘요? 시프트 딱 누르고 하면 사백이다. 나 줬는데 지금 육백칠십일, 육백칠십일이면은 적은 거예요? 육백칠십이 적은 거예요? 육백구십육이 제일 많은 건데 육백칠십일 적은 겁니까? 나 이천 했는데? 구십, 구십 지린다. 구십, 구십 뭐야? 음. 육백구십일? 그쵸? 그 이십, 이십 때문에 이십 밖에 차이 안 나요? 와, 이십 밖에 차이 안 나요? 경험치 백억 올려야 되는데? 저 약간 좀 그런 욕심은 없어서 그런 욕심 없는 것 치고 이백사십이면 되게 많이 한 거죠. 이거 이, 임선, 이천 한다. 이천 한다. 한 번 더 찍고? 한 번 더 찍으면 이천이백인데? 열받아. <laughs> 열받아. 아, 이 만렙 찍을 생각은 하나도 없었었어요, 원래. 오십 개. 오십 개 손으로 찍어야 되는데, 이거? 오십 개 찍어야지, 그럼. <laughs> 됐다, 됐다, 됐다. 그리고 오림. 생명은 안 찍어도 돼요? 와. 뭐, 이천사에 이천입니다. 땅이죠, 땅이죠. 방구 껴야지. 어, 방구 끼면은 스탯이가. 아, 뭐야. <laughs> 아, 뭐야. 아, 방구 끼면 스탯이가. 저기. 아. 아, 야, 아, 이거 뭐야. 에헤이. 에헤이. <laughs> 아름다웠는데, 에이, 진짜. 칠천이요? 칠천 끼면은? 칠천 언제 끼죠, 이거? 칠천 언제 끼죠? 자, 훌륭한 짐꾼이 되겠네요, 이거. 후, 단거가 없어졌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후다닥 사냥이나 그럼 가보죠, 한번. 하하하. 내일이면 깰 것 같다고? 이백이십오인데? 열받아. 그럼 진짜로, 진짜로 얼음성 가봐요. 얼음성?
친다 문다? 몰라? 아, 얼음성이라니. 한 번만 딱 찍고, 딱 한 번 사냥해보고. 뭔가 되게 마음이 싱숭생숭하다. 맞지 말아야죠. 저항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아, 대장군 투구 이따 껴줘야지. 아! 이렇게 해서, 네. 그렇습니다. 우리 증장이는, 증장이는 그냥 타로 잡는 용으로 쓰고, 다문이도 다른, 모리사냥이 아닌 다른 거 사냥할 때 쓰고, 모리사냥으로는 지옥하고, 난 아무 생각이 없다. 행복합니다. 뭐, 그냥 그래. 그래요. 어, 태양 못하고 갈 거야? 어, 잘했어. 태양 귀태 나왔어요. 갑옷 안 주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또 얘기 나오는 게, 이제 슬슬 무기 얘기가 나오는데, 무기가, 어, 고깃불에, 칠지도에, <laughs> 그냥 그게, 가, 거불, 거불 얘기가 슬슬 나오더라고, 거불 얘기가. 정말 거불이, 거불. 근데 거불로 나와도 괜찮을 것 같긴 하고. 아마요대 시세 뭐 이십, 이십 초반까지는 봤었는데, 이십 아래로 떨어졌나요? 다문 이백오십이에요. 네, 다음 강모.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가봐야 되겠다. 진짜 얼음산 한번 가보지 뭐. 고기가 두 개 있어요? 비몽사몽. 아, 어제 너무 무리해서 찍고 자가지고 좀 오래 잘라나 했는데, 아, 도저히 이것 때문에 오래 못 자겠더라고요. 빨리 가야겠다는, <laughs> 빨리 귀국을 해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그냥 벌떡 일어났어. 다음은 무기 안 나왔어요. 활용차는 그냥 전력용입니다. 난 아무 생각이 없다. 와, 처리상자가 지금 오천사백까지 갔네. 오. 네, 아니요. 지금 녹화할 때까지만요. 사냥 한번 하고 녹화 끌게요. 돌쇠 잡았어요? 노잼, 노잼. 이거나 잡지 뭐. 어, 야, 뭐, 이거 뭐, 저 버러지 같은, 붙- 어, 개만 붙는 건가, 이거? 어, 개만 지금 쏙쏙 골, 얘 뭐야. 에헤이.
오, 라샤. 지국, 지국 어딨어, 지국. <laughs> 흑룡차 어딨어, 흑룡차. 아. 아니야, 그래. 지금 흑룡차 스킬 나한테 썼지, 내가. 아, 흑룡차란다. 지국 스킬. 와, 청, 청룡 붙어져가지고 애들 되게 늦게 오고 있었는데 지국, 지국이 죽었어. <laughs> 아니, 너무 많이 붙었네. 너무 많이 붙, 지금 키가 다 바뀌었어요. 이거 밀리고 밀리고 해가지고, 아, 아, 헤이. 지금 흑룡차가 지금, 흑룡차가 지금 삼 번인데 말입니다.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아, 좋다. 아, 죽을 것 같아. 왜, 왜 또 스킬 또 했어? <laughs> 와. 라샤, 라샤. 또 죽었어, 또 죽었어. 증발했어. 음. 내가 진짜 결국 똥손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막, 그, 막, 그래, 되게. 막, 그래, 되게. 막, 죽어, 그냥. 노도발 불어. <laughs> 비참하다. 비참하다. 싫어! 아, 그래, 알았어요. 연애 두 번 날려먹었으니까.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도발부 키고 할 거야. 생사결 없나, 생사. 지국천왕은 주작이랑 기린하고 합친 거예요. 알았어, 노도발부 하자. 자존심 상하지만, 일단 렙업은 해야 되니까. 지금 이제부터, 아, 특성, 특성, 특성 맞다. 거파, 거파 찍으라고? 어. 거파 찍으라고요? 거파 십, 십부터 갑니까? 오! 와, 드디어 레벨업 했어! 네? 응? 화상 일 거파, 거파예요? 응? 화상 일은 찍어야 되는 거예요? 염령사지의 화상에 걸린 적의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마법 저항력이 일 감소됩니다. 공격력 십. 한 개만 찍어줘 이따가? 거파 찍어? 네. 네네.
오, 얘네 공격해놔. 오, 잘 잡고 있어. 예진님 안녕하세요. 아, 얼음성은 안 할 건데. 근데 진짜 범위 때문에, 범위 때문에 사냥 시간이 너무 빨라지니까 제가 지국을, 아, 별 생각이 없었는데, 하게 됐어요. 제가 지국을 하게 된 그냥 이유가, 다문을 제가 몰이사냥하는 용도로 되게 잘 썼잖아요. 저는 삼클 지국으로는 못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삼클 지국으로 스칸달을 못, 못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여동생 캐릭으로, 여동생이 지금 지국 만렙이 있는데, 물론 본캐도 딸리고 템도 딸리고 다 딸리는데 그 캐릭으로 스칸달 잡히는 거예요. 제 패시브로 다. 제 클라에다가 그냥 지국 격수로 삼클로 스칸달 잡히는 거예요. 아, 이거 해야겠구나 싶더라고. 그냥 뭐 <laughs> 내 동생 때문에 내가 하면은 내 동생 캐릭보다 내 동생 지국이보다 더 세지겠지 하면서 더 수월하게 잡을 수 있을 거야 하면서. 북은 지금 녹화 중이라서 이래요. 아, 일단은 그럼 여기서 녹화 종료하고 열심히 렙업해서 나중에 좋은 거 잡을 때 다시 올릴게요. 특성? 에이, 특성 뭐. 거파, 거파. 우리 형 한, 응, 우리 오빠들이 거파 찍으랬으니까. 아, 지국이라니! 네, 지국 못생겼다고 말했던 거 좀 정말 너무 너무너무 사과드립니다. 못생기다고 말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수염이 너무 많아. 뭐. 근데 뭐 다시 보니까 되게 남자다우시고 박찬호 닮았다. 미남이에요? 약간 좀 그래요? 그래. 수염이 너무 많아. 수염이 너무 그래. 너무 위협적이야. 광대, 음, 잘생긴, 잘생긴, 뭐, 음, 수염이 너무 <laughs> 산적 같아. 계속 보면 정 갑니까? 지국이 기린보다는 한 삼십 배 정도 더 좋습니다. 사구네, 사구. 사구면 다시 하는 건데. 아무튼 앞으로 잘 부탁한다. 이제 렙업 빨리 시켜줘야겠네요. 경배 한 삼 일 남았으니까. 아.